안녕하세요. 리뷰어 영댕입니다. 우리가 컴퓨터 부품을 구매할 때 가장 중점을 두는 부분은 바로 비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한된 예산 속에서 최고의 선택을 해야 해서 항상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가성비 좋은 PCI Express Gen4 NVMe SSD 렉사 NM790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렉사 NM790의 패키지는 세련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는데요. 아래쪽에는 최대 7400MB/s의 읽기 속도를 지원한다는 문구와 함께 2TB라는 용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용량은 512GB부터 4TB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렉사 NM790의 장점 중에 하나는 최대 5년의 품질 보증 기간을 제공한다는 점인데요. 이 정도라면 크게 걱정 없이 SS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2TB 모델은 1500TBW를 지원하는데요. 하루 100GB 정도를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약 40년 정도의 수명을 제공합니다. 패키지 내부를 살펴보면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완충재에 본체와 함께 나사가 하나 수납되어 있는데요. 나사는 나중에 필요할 때 찾으면 안 보이는 경우가 많으니 분실에 주의해 주어야 합니다. 렉사 NM790은 M.2 2280 규격으로 제작되었는데요. 대부분의 데스크톱이나 노트북 그리고 콘솔 게임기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heat sink가 탑재된 별도의 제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렉사 NM790은 PCI Express Gen 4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구매할 때 메인보드에서 지원하는지 여부를 미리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렉사 NM790을 컴퓨터에 설치하는 방법은 간단한 편인데요. 메인보드에 M.2 슬롯에 장착해주면 됩니다. 메인보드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최대 속도를 사용하려면 가능하면 1번에 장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부 메인보드에서는 자체적으로 방열판을 제공하기 때문에 더욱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방열판 장착 여부에 따른 온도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사에서는 디스크 마스터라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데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비롯한 다양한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으니 한번 설치해서 사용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벤치마크에 앞서 시스템 스펙을 살펴보면 12세대 인텔 12900K CPU와 MSI Z690 토마호크 메인보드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비교를 위해서 일부 테스트의 경우에는 PCI Express Gen 3와 SATA 3 방식의 SSD를 함께 진행했습니다. 가장 먼저 CrystalDiskInfo를 통해서 렉사 NM790의 정보를 확인해보면 PCI Express 4.0을 지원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최신 펌웨어 버전은 현재 기준으로 SN28192입니다. 다음에는 게임 성능을 평가해주는 3D마크 저장소 벤치마크를 통해서 렉사 NM790의 성능을 확인해보면 점수는 2970점으로 측정되었고 평균 대역폭은 504MB/s이었습니다. 실제로 게임 load 테스트는 잠시 후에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래온 더티 테스트는 데이터를 채워가면서 SSD의 속도 변화를 측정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렉사 NM790에는 D램은 없지만 SLC caching 기술이 적용되어서 빠른 속도가 제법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를 통해서 렉사 NM790과 PCI Express Gen 3 그리고 SATA 3 방식의 SSD의 속도를 비교해보면 상당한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메인보드에서 지원하는 가장 높은 성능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렉사 NM790의 부팅 속도를 살펴보면 PCI Express Gen3와 SATA3 SSD와 비교하면 약간 빠른 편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켜지는 것을 기다리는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국내에서 인기 있는 게임들의 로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그 오브 레전드의 경우에는 렉사 NM790이 가장 빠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로란트의 경우에도 렉사 NM790이 가장 빠른 속도로 보여주었지만 다른 SSD의 속도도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게임 로딩 속도는 렉사 NM790이 약간이나마 빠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실제 작업 환경에서 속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MB 용량의 파일 약 4000개를 같은 드라이브로 복사했을 때 렉사 NM790이 가장 빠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MB 용량의 파일 약 8000개를 전송했을 때도 역시 렉사 NM790이 가장 빠른 속도로 보여주었습니다. 빈번하게 파일의 이동과 복사를 해야 하는 분들은 빠른 인터페이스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8GB 용량의 단일 파일을 전송해 보았을 때도 역시 렉사 NM790이 가장 빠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 정도 용량의 파일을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8GB 파일 2개 16GB를 전송해도 역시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4GB 정도 되는 파일은 너무 빠른 속도로 진행되어서 파일 전송창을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약 4000개 정도의 파일을 압축해 보았는데요. 상당한 수준의 시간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부 작업에서는 렉사 NM790을 사용하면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렉사 NM790의 작동 온도를 확인해보면 나래온 dirty test를 진행하는 중에 방열판 장착 여부에 따라서 최고 온도가 7도에서 11도 정도 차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발열이 크게 신경 쓰이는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렉사 NM790은 PCI Express Gen4 NVMe SSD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 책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능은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되었습니다. 특히 파일의 빈번한 읽기와 쓰기가 발생하는 상황에서는 체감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 차이가 발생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렉사 NM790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